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welcome back. 백삼십팔 번 어, 패턴에 대한 영상 강의, 영어회화 순간패턴 이백, 백삼십팔 번 강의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지금부터 해가지고 그 의문사 what에 대한 표현들 많이 좀 배울 거예요. 많이 배울 건데 어, 기본적인 것 중에 한 강, 한 강, <laughs> 한 개 가장 기본 것, 기본인 것, <laughs> 가장 기본 중에 하나인 어, What's your favorite 명사 명사 요거부터 한번 우리 오늘 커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favorite이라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전달하는 뉘앙스가 뭐 제일 좋아하는 정도의 느낌이 전달이 되고 뭐 favorite something 이렇게 명사를 쓸 수가 있겠죠. 뭐 계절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음식 아니면은 뭐 색깔, 뭐 티비 프로그램, 뭐 뭐든지 될 것 같아요. 어. 아니면은 뭐 어, 노래 뭐 그런 것들도 지금 기억이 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면은 네가 제일 좋아하는 땡땡땡 명사는 뭐냐 이렇게 바로 쉽게 direct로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일 번 예문부터 한번 보시면은요, 간단하죠. What's your favorite food? 이렇게 있는 food가 들어갔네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뭐니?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는 거죠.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 바로 제 턴부터 가볼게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명사는 뭐예요? What's your favorite? 자, 명사 자리에 뭐 넣을 거죠? 음식 말이에요. Food. 합치면은요, 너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니? 영어로 What's your favorite food? 한 번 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What's your favorite food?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로 넘길 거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발음적으로 좀 신경 쓸 부분이 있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favorite이 아니고요, favorite입니다. F 사운드 나오고 V 사운드 나와요. 토끼 이빨 두 번 해야 된다는 뜻이죠. Favorite, favorite이 아니고 favorite. 그리고 또 food가 아니고 food. 이렇게 토끼 이빨을 세 번 해주시는 거 신경 써주시고 what is 붙으면서 what's your, what's your, what's your 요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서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네 제일 좋아하는 명사는 뭐야? 자, 명사가 뭔지 물읍시다. 명사 뭔데요? 음식. 제일 좋은 건 여러분 이제 혼자 연습할 때는 한 덩어리로 뱉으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임의로 자른 거예요. 자, 합쳐서 가봅시다. 가이드 잡아줄게요. 제일 좋아, 아니, 가이드도 필요 없겠다, 이건. 아니다. 그래도 잡아드릴게요. 어, 그냥 한 번에 갈게요. 가이드는 잡아드리고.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너? 영어로 갑시다. 시작. What's your favorite food? 한 번 더. 네가 제일 좋아하는 명사, 즉 음식은 뭐니? 영어로요. 시작. What's your favorite food?
잘 내뱉으셨어요? 보지 마시고 바로 그냥 제 눈 보고 뱉어보세요. 대건씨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What's your favorite food? 한 번 더 영어로 시작. What's your favorite food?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겠죠. 당연히 대답은 뭐 I like 낭낭낭낭낭낭낭 very much 아니면은 뭐 my favorite food is 낭낭낭낭낭낭 이런 식으로 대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거 넘어갑니다. 이제부터 재밌습니다. 보세요. What's your favorite time of the year? 이렇게 나왔습니다. Time of the year. 일 년 중에서 너의 favorite한 때는 무엇이냐로 지금 영어는, 영어로서는 이렇게 접근이 됩니다. 그죠? When을 쓸 것 같은데 지금 what으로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무엇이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일 년 중에 그 때냐 정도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Time of the year. 일 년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때가 언제야? 이런 느낌인 거예요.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가 제일 좋아하는 명사는 뭐니? What's your favorite? 자, 명사 넣을게요. 어, 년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때 말이야. Time of the year. 합치면은요. 일 년 중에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 때 what? 언제야? 영어로요. What's your favorite time of the year? 한 번 더. 일 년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때 언제야 너는? 영어로 What's your favorite time of the year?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발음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time of the year, year 길게 해야 된다고 우리 앞에서 여러 번 배웠을 거예요. 짧게 하면 year, 기가 되니까 year 길게 빼주시고요. What's your favorite time of the, of the, 토끼 이빨 of the 이렇게 넘어갑니다. Time of the year 이 부분만 신경 써주시면은 나머지는 어려울 거 없을 것 같습니다. 먼저 뭔가 좀 쉽지만 덩어리 한번 자르고 넘어갈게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명사는 뭐야? 자, 뭔가 좀 영어스럽습니다. 그죠? 자, 명사 자리에 넣어 표현 넣을 건 뭐였죠? 어, 일 년 중에 제일 좋아하는 때. 좋습니다. 합쳐갖고 한번 내뱉어 볼까요? 어색한 거 이제 고마하고. 일 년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때는 언제예요? 영어로 가봅시다. 가이드 잡을게요. 시작. What's your favorite time of the year? 한 번 더. 일 년 중에서 time of the year. 일 년 중에서 제일 favorite한 때는 언제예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What's your favorite time of the year? 잘 내뱉어 보셨죠? 보지 마시고 바로 내뱉어 볼게요. 대건씨 일 년 중에 제일 좋아하는 때가 언제예요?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What's your favorite time of the year? 한 번 더 영어로 시작. What's your favorite time of the year? 이렇게 잘 내뱉어 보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언제일까요? My favorite time of the year?
Will be 음, spring, I guess. 그래도 뭐 봄이지 않을까요? 네, 그 정도 봄, 그때 좀 약간 좀 어, 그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Anyways, 이렇게 해서 이것도 두 번째 표현 한번 넘겨봤고요. 초화해봤고요. 세 번째 표현입니다. What's your favorite line from the song 했는데요. 자, line은 line인데 from the song이랍니다. 그 노래에서 뭐 노래 이제 얘기를 하고 있나 봐요. 그 노래에서 your favorite line은 무엇인지, what 무엇인지 묻고 있습니다. 노래에 들어가는 라인이다. 이건 여러분 그겁니다. 그 가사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 그 노래 가사는 뭐야? 이런 느낌인 거고, 직역이고 의역하면은 그 노래에서 제일 좋아하는 가사 뭐야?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바로 여러분도 제 탄으로 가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뭐가 네가 제일 좋아하는 명사니? What's your favorite? 자르니까 좀 이상하긴 하다, 그죠? 자, 뭐요? 어, 가사 말이야. 그 노래에서부터 온 가사. Line from the song. 자연스럽게 갑니다. 그 노래에서 제일 네가 좋아하는 가사는 뭐야? 영어로 What's your favorite line from the song? 한 번 더. 네가 제일 좋아하는 가사는 뭐야? 그 노래에서. 영어로 What's your favorite line from the song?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line from the song, line from the song, from이 아니고 from, F 사운드 신경 쓰시면은 나머지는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여러분 턴으로 넘길게요. 가볼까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명사는 뭐니? 자, 어색하지만 한 번만 갈게요. 그리고 이제 합쳐서 갑시다. 자, 뭐요? 가사 말이야. 그 노래에서. 좋습니다. 합쳐갖고 한번 가볼까요? 그 노래에서 제일 좋아하는 가사 뭐예요? 영어로 뱉어볼게요. 시작. What's your favorite line from the song? 한 번 더. 그 노래에서 네 제일 좋아하는 가사 뭐야? 영어로 갑시다. 시작. What's your favorite line from the song? 살짝 제가 버벅거렸는데 어, 눈치 못 채셨죠? 어, 잘하셨습니다. 자, 자막 보지 마시고 내뱉어 보실게요. 그 노래에서 제일 좋아하는 가사 뭐야 너는? 나는 이 가사가 제일 좋던데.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What's your favorite line from the song? 한 번만 더 영어로 시작. What's your favorite line from the song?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예문까지 잘 소화를 해봤습니다. 라인이라는 게 아, 노래에서 가사란 느낌으로도 쓸 수 있구나 라는 걸 잘 챙겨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last but not least 마지막입니다. 뭐라 적혀 있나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in 신촌이랍니다. 신촌에서 이제 네가 제, 먹으러 가는 데 있어서 제일 좋아하는 곳이니까 우리말로 하게 되면은 어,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
그죠? 제일 좋아하는 그 가게, 그죠? 식당이니까 음식점은 어디니 정도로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죠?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이니까, 그죠? 먹기 위한, 네가 먹을, 먹을 만한 최고의 장소니까, 제일 좋아하는 장소니까 우리말로 하면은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 뭐야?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 전체적인 전달한 뉘앙스는 어디야 정도로 이게 해석이 되겠죠. 근데 무엇이란 느낌으로 영어는 접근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연습해서 만들어 여러분 걸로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막 영작을 할 때에 어, 어디야니까는 where is your 막 이렇게 또 갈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갈 때 아, 무엇이라고 물어버리는구나, 단도직입적으로. 그럼 그게 익숙해지게 자꾸 연습하면 되겠죠. 제 턴은 먼저 갑니다. 뭐가 네가 제일 좋아하는 명사니? What's your favorite? 자, 뭐를 지금 묻는 거죠? 식당 말이지. 먹는 곳이니까 신촌에서 네가 이렇게 먹는 곳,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 말이야. Place to eat in 신촌. 합쳐서 가볼게요. 신촌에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 뭐야? 어디야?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in 신촌? 한 번 더. 신촌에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 그 음식점 뭐로? 영어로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in 신촌? 이렇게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해봤고요. 자, 여러분 주의하실 거 favorite place to eat 엄밀히 따지면 한 덩어리로 가야 됩니다. Favorite place to eat. 요번에는 좀 예외로 여러분 이 덩어리 안 자르겠습니다. 자르면 뭔가 여러분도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의미만 이해하세요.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그죠? 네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는 어디냐는 거예요. 장소는 장소인데 뭐 하는 장소냐면은 먹으러 가는 장소인 거죠. 음식점 정도로 우리 의역을 했고 이 장소는 장소인데 또 어디에서? In 신촌. 신촌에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데 밥 먹으러 가는데 어디야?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덩어리 생략하고 이번만은 한 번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차리시고 갈게요. 가이드는 잡아드립니다. 당연히. 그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 어디야? 신촌에서 말이야. 영어로 갑시다. 시작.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in 신촌? 한 번 더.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 가게 어디야? 신촌에서. 영어로 갈게요. 시작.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in 신촌? 자, 좋아요. 보지 마시고 바로 내뱉어 볼게요. 신촌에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 뭐야? 어디야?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in 신촌? 한 번만 더 가볼까요? 바로 영어로 시작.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in 신촌? 그렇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예문까지 고생들 하셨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그 뭐 지금도 제가 또 어 영상 찍기 전에도 연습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을 전하고 있는데 일단은 임의로 이렇게 우리가 패턴으로 만든 겁니다. 만든 거니까는 패턴이 잘 맞아, 아구가 잘 맞아 들어가는 것도 있고 어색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 어색한 거는 일단은 내가 그 패턴 자체가 내 거 됐으면은 굳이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 한 덩어리로 여러분 흡수해 버리세요. 아, favorite 뒤에다가 이렇게 명사적인 놈 쓸 수 있구나. 그러면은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eat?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어, 뭐 해볼까요? Shop. 그죠? 신촌에서 제일 그 쇼핑하기 좋은데, 네가 잘 갔는데, 네가 제일 좋아하는데 어디야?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shop in 신촌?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연습 많이 하시고요. 스텝 일, 스텝 이 잘 소화해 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 강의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